라이카에서 흑백 필름을 내놓았습니다. 흑백 사진이 찍히는 카메라가 아니라 필름을 출시한 건데요. 이름하여 모노판 50. 35mm 사이즈의 필름 카메라 시대를 개척한 브랜드는 다름 아닌 라이카였고, 브랜드를 이끈 사진 스타일은 모노크롬, 즉 흑백 사진이었죠. 여기에 일반적으로는 보기 힘든 50이라는 감도 수치로 탄생한 필름이 바로 모노판 50입니다. 올해로 100주년을 맞이한 라이카의 기념비적인 제품이죠. 모노판 50은 초미립자 흑백 필름으로 한 롤당 36장을 촬영할 수 있으며 가격은 10달러, 8월 20일부터 전세계 라이카 매장에서 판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분광감도 차트 결과가 아독스의 HR50 필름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점에서 일명 색깔이 의혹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7.49달러의 아독스 필름이냐, 10달러의 라이카 필름이냐, 선택은 소비자의 몫이겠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소식과 더 재미있는 기사들은 설명란 링크를 통해 IMBOLDN 홈페이지에서 더 자세한 기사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